안녕하세요. 이경디자인입니다. 오늘은 대치동 동부센트레빌 오십삼 평형, 여기도 십팔 년 정도 되다 보니까 고칠 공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 고객님이 처음에 영림 전시장에 화장실 한 개 고치고자 상담하러 오셨었어요. 처음에는 화장실만 고치려다 보니까 너무 고칠 부분이 많아서 전체 리모델링을 하는 게 맞겠구나라는 부분으로 결정을 내리셔서 밤 열한 시까지 제가 이 집에서 상담을 하면서 아, 어떻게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지를 설계, 구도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더니 굉장히 신중하게 상담을 해주신다는 느낌을 받으셔서 다른 데 인테리어에서 저를 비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어요. <laughs> 공감이 가시는 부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살고 계신 집을 리모델링을 한 이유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 집은 대리석으로 돼 있는 욕실이었습니다. 이게 깨져 있다 보니까 화장실을 고쳐야겠다 생각을 하셨고, 두 번째, 외국에 나가 있는 자녀분이 계신데 사위하고 들어왔을 때 멋진 게스트룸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멋진 게스트룸을 저희가 만들어 드렸고, 세 번째, 침대 배치가 안방에 침대가 바로 보이는 게 싫으셨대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구조 변경이 됐습니다. 안방이 아주 넓어서 안방을 나눠서 드레스룸과 침실의 공간을 나누었고, 그 공간을 정말 만족해 하셨고, 제가 보이는 공간 주방이 아주 넓어졌어요. 평형이 큰 공간들은 십팔 년 전에 저희 시공사들이 짓는 집들은 거실의 공간과 주방의 공간을 분리했던 구조였거든요. 그런 구조를 개방형으로 넓게 주방의 구조와 거실의 공간을 합쳐 있게 넓은 공간으로 시각적으로 트여 있는 느낌을 줄 수 있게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곳곳마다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리고 오늘 문자 메시지로 만족한 부분을 보내주셨거든요. 그 부분이 어디 어디인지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첫 번째, 고객님이 만족하시는 공간, 이 공간입니다. 현관이 너무 넓어졌어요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저는 어떻게 생겼을까? 여기에는 일반 필름으로 돼 있던 벽을 이 바닥 타일과 이 벽 타일을 같이 일체감 있게 만들었고, 포인트를 여기에 음경을 설치해서 조그만 선반을 설치해서 좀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마그네틱 조명을 여기 벤치 의자 조그맣게 만들면서 기역자로 만들었고, <laughs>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하나의 포인트예요.
이 지금 우드톤 walnut 컬러의 필름이 안에 들어가 보시면 이 집이 어떤 컨셉인지 아마 아실 겁니다. 베이직한 컬러와 이 우드톤이 이 집의 분위기를 현관에서부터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어떤 분위기인지 들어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중문을 양개형으로 만들고 제가 들어왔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원래는 중문이 이 공간이 아니었고 좀 앞으로 끄집어내면서 이 라인을 맞췄어요. 저희가 공간 발견을 했습니다. 사실은 이 공간이 깊이가 육백 정도가 비어있는 공간이 있었어요. 그 공간을 저희가 현관을 앞으로 끄집어내면서 발견된 공간이었거든요. 십 년 이상을 사셨는데 이런 공간이 있는지 모르셨대요. 이 공간을 발견한 거에 대해서 만족을 또 하나 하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사실은 골프백도 들어갈 정도, 그리고 청소기도 들어갈 수 있는 육백 깊이의 공간을 저희가 발견해 드리는 거예요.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도 영림 가구, 루나 가구 벽처럼 보이게끔 하다가 영림 필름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까 회장님이 오셔서 여기 그냥 벽인 줄 아셨대요. 장이라고 생각을 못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벽처럼 가구를 만든 복도의 공간이었습니다. 사실은 여기 도배예요. 일 대일로 걸레받이를 해서 페인팅한 느낌이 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복도 라인 길게 거실까지 이어지는 마그네틱 조명으로 시공을 했어요. 이 복도의 공간과 거실과 이어지는 이 긴 마그네틱 조명이 이 집을 길어 보이고 조금 우아한 부분을 이 조명에서부터 표현해 주신, 드리는 게 아닐까 싶어요. 사실은 고객님이 처음에 필름으로 시공을 원하셨는데 필름면을 시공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림을 걸려고 할 때는 매지 라인 들어가는 게 그게 안 예뻐서 페인트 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동부센트레빌이 공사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밖에 공사를 못해요. 공사 시간이 굉장히 촉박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공사 스타트 하기 전에 어, 페인트 할 시간이 안 되니까 도배를 권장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목공이 <laughs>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한 천팔백 정도 제가 지불했거든요. 여기를 벽을 다 치고 천정도 저희가 원필 쳤는데 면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걸레받이는 채소로 해서 시공을 했고 안으로 들어가서 더, 좀 더 더 멋진 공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은 복도 끝에 있는 방 게스트룸입니다. 게스트룸 문 위치가 사실 여기가 아니었고요. 좀 더 왼쪽 편에 우리가 도어 자체는 벽에 맞닿을 수 있는 도어를 시공을 하거든요. 이 공간을 저희가 장을 만들어 드리니까 이 도어를 중앙에, 방 중앙에다가 위치해서 벽을 다 허물고 문 도어 위치를 변경해 드렸습니다. 게스트룸이 정말 멋있는 공간이 나왔거든요. 어떻게 게스트룸이 나왔는지 한번 들어가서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게스트룸입니다. 제가 <laughs> 벤치에 앉아 있는 듯하듯이 여기를 저희가 짰어요. 선반 형태로 좀 독특하게 짰습니다. 집이 이렇게 꺾여 있는 공간이었거든요, 처음부터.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기둥 형태로 되어 있어서 허물지 못하는 벽이다 보니까 아, 이런 꺾여 있는 부분에 가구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아니다 보니까 여기에 대리석 모양 같이 이렇게 저희가 선반 형태로 테이블 형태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이 공간에서 뭐 책을 놓기도 하고 차 한 잔 침대에서 먹다가 차 한 잔 여기다 놓아도 되고, 그러면서 view를 바깥에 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거는 대리석이 아니라 필름입니다. 대리석 필름으로 시공을 했고, 여기 보시면 메지 라인을 줘서 바닥 마루와 비슷한 컬러로 또 우드 walnut 컬러로 좀 시공을 했고, 전체적으로 이 방은 면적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벽을 다 쳤어요. 필름으로, 영림 필름으로 전부 다 벽면을 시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티비를 다신대요. 그래서 티비를 다실 때 이 부분도 입구 쪽에 걸리지 않게끔 <laughs> 이 코너가 좀 진 게 안 예뻐서 여기에도 스피커를 놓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삼각형 구도의 선반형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거 가구예요. 붙박이장입니다. 붙박이장을 저희가 벽처럼 만들어 드렸어요. 가운데 이쪽에 붙박이장을 만들면 침대의 위치가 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잖아요. 꺾여 있는 벽 때문에 붙박이장을 벽처럼 이쪽에다가 시공을 해드렸고, 그럼 도어에 부딪히지 않을까요? 도어에 도어 스토퍼를 이쪽에 달았기 때문에 부딪힐 이유가 없습니다. 여기가 게스트룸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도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장에는 좀 독특하게 벽면은 도배인데 스텝 도어로 했어요. 헤더까지 들어가는 이 스텝 도어를 어떻게 시공했냐면, 어, 원래는 구 밀리미터 문선으로 해야 되는 게 맞겠죠. 도배니까. 아닙니다. 저희 구 밀리미터 아니고 스텝 도어를 하면서 저희가 벽을 다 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도배를 꺾지 않고 여기에 매지를 줬어요. 필름처럼. 걸레받이 두면서 어, 문선과 이 벽과 일 대 일입니다. 그 대신에 이 매지 라인을 줘서 여기를, 어, 필름을 하고 여긴 도배를 했어요. 이렇게도 시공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대신에 마감이 정말 깔끔하게 됐다는 거예요. 스텝 도어 도배 가능합니다. 동부센트레빌이 여기가 오픈되어 있는 가족실이었거든요. 그러나 이 집은 여기에 도어를 달고 룸으로 쓰셨어요. 근데 이 룸이 어떤 공간인지 제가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원래 가족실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꿈꾸는 서재의 공간, 집중할 수 있는 공간, 아, 그런 공간.
가구도 조금 어두운 톤 서재의 공간을 많이들 얘기를 하시거든요. 남편의 서재의 공간을 꾸며주세요 라는 부분을 이 영상을 보시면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지금 보시면 우드톤의 가구 제작을 했어요. 영림이 시공을 했고 저희가 디자인을 잡았습니다. 커스터마이징한 책장입니다. 왜 커스터마이징이냐면 시중에는 없습니다. 여기 이 부분이 이 코너에 있는 이 부분은 갈바입니다. 갈바를 저희가 분체 도장해서 따로 주문을 했고 선반 형태로 이 부분은 영림에서 엘피엠으로 제작한 가구입니다. 그래서 영림과 이경디자인 콜라보로 제작 가구가 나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조금 가격이 고가로 나왔어요. 그리고 안쪽에 조명을 놓다 보니까 아, 책장을 놓기에도 너무 멋있는 서재의 공간이 된 거죠. 책상도 이경디자인 디자인으로 영림이 만들어 온 커스터마이징한 책상입니다. 이 부분도 엘피엠으로 제작을 한 부분이 있어요. 굉장히 멋진 공간, 책상과 서재의 공간이 아주 멋스러운 공간이 되었고, 보시면 여기는 사실은 드레스룸으로 쓰시고자 했거든요. 벽면 전체가 붙박이장입니다. 여기 붙박이장 색깔은 이 방 분위기에 맞게끔 조금 어두운 컬러의 가구로 여기는 시공을 했어요. 어, 그래서 문 위치도 중앙이다. 뒤에는 벽 같은 가구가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시스템 에어컨을 이 집에 전부 다 여섯 대를 설치하셨거든요. 단내림이 조금 있습니다. 십팔 년 되다 보니까 스프링클러가 없는 구조였어요. 그래서 단내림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여기가 원래 높은 층고였거든요. 그래서 시스템 에어컨도 전부 여섯 대를 시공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방으로 가시겠습니다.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따님의 방이거든요. 저희 상담 오실 때 따님도 한번 오셨거든요. 어떤 컨셉을 원하시는지 많은 대화를 나누고 이 방이 탄생이 됐는데, 여기가 양쪽에 기둥 형태로 있어서 집이 조금 더 좁아 보였는데 저희가 기둥 날개는 다 철거하고 여기에 고객님이 갖고 있던 가구가 들어오실 거예요. 따님 방에 화이트 가구가 기존 가구를 쓰실 거라 여기는 저희가 크림색의 계통의 그 색깔에 맞춰서 붙박이장과 가방을 넣을 수 있는 골드 컬러의 조금 프레임을 해서 여기에 유리 장식장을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그럼 이제 침대가 여기 앉혀질 건데 너무 아름다운 공간이 <laughs> 아닌가요? 그래서 이게 따님 방이었습니다.
공용부 전체는 어, 전부 다 이웅 스위치로 시공을 해서 컬러감을 맞췄어요. 화장실 스위치도 복도의 스위치하고 같이 해서 스위치 수를 좀 늘려드렸거든요. 한번 화장실 보러 가실까요? 여기가 공용부 화장실인데 늘상 해왔던 방식이다. 드라마틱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경 디자인이 이번에는 어떤 컨셉으로 화장실을 했는지 짧게나마 설명을 드릴게요. 어, 답답하시다고 하프 조적을 하시고 안에는 투명 유리로 해달라고 하셨어요. 여기 고객님이 아침마다 저희한테 장대한 피피티를 하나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 디자이너가 일 안, 이 안, 삼 안 이런 식으로 제안서만, 이 집의 제안서 쓴 것만 삼십 부가 넘을 거예요. 그 제안서대로 디자이너 생각, 대표 생각, 어, 그러면 고객님 의견을 매일 저희가 카톡으로 대화를 나눴거든요. 그래서 고객님도 어, 모든 아이디어가 매일같이 주고받은 대화로 인해서 정말 이런 멋진 집이 나왔다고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여기는 화장실이 우리 해왔던 방식으로 육백에 육백 타일, 조명은 따뜻한 조명, 전구 조명으로 이 분위기를 냈습니다. 설명 안 드려도 공용부 화장실은 이 정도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공간으로 가시겠습니다.
고맙죠? 우리 자재를 이렇게 이쁘게 꾸며주셨으니까. 저 이경 디자인 고맙습니다. 더 좋은 집들이 계속 이렇게 생겨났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감사합니다.
네.
네.